이 차량은 볼보, 볼보 팔오공 차량이네요. 이 차량은 머플러가 터진 게 아니고 여기에 촉매가, 이 촉매가 아마 막힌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촉매를 직접 구매를 해 오셨어요. 그래서 이걸 교체해 달라고 오셨습니다. 근데 좀 달라요. 여기 생긴 게 이제 여기 산소 센서 구멍이 여기에 달려 있는데, 이 지금 갖고 오신 이 촉매는 여기에 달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달려 있고 여기에 달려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할 수 없이 여기를 끊어서 요 통만 여기는 메꾸고 이식 작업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올드카네. 오래된 차인데 뭐 부품 구하기가 힘들 거예요, 이것도. 그래서 이걸 구해 오셨으니까 이걸로 한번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네, 앞쪽 카바를 좀 벗겨내서 보니까 촉매가 다르게 생겼네요. 이거는 이렇게 수평, 수평으로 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데, 이 촉매는 애당초 위로 올라가 버렸네, 라인이. 이거를 그러면 여길 끊어야 되나? 아, 이것 때문에 여길 끊어서 이렇게 박아서 촉매가 앞으로 당겨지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어, 어렵네요. 바로 잘라서 요것만 잘라서 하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laughs> 해보겠습니다. 네, 좀 전에 설명드렸던 게 이거예요. 요거는 촉매가 이렇게 수평이 돼서 나가서 이렇게 위로 올라갔는데, 이거는 바로 그냥 위에서 꺾여서 올라간 거죠. 그래서 요게 끝에 요 길이를, 이게 맞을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끝에를 맞춰서 요 위에를 박아서 여기를 끊어서 용접을 하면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산소 센서 구멍 메꾸고, 문제는 여기 이제 간섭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그것만 확인을 하면 되겠네요. 예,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건 하나를 더 찍어야 되겠네. 이게 촉매가 막혔는지 안 막혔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보니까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촉매가 막혔네요. 저기 망이 다 녹아갖고 <laughs> 구멍을 막, 막았네요. 이러니까 차가 안 나가긴 했겠네요. 예, 이것 때문에 교환하는 거니까 그래도 원인을 제대로 찾으셨네. 예, 됐습니다. 새로 장착해야 될 촉매도 한번 끊어서 속을 한번 봅니다. 그렇죠. 이렇게 촉매가 여기가 망 같은 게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보이시죠? 근데 이거는 다 부서져서 속에서 <laughs> 앞쪽에서 막아버리니 뒤쪽으로 바람이 안 나오죠. 예, 이제 이쪽 걸로 교체 작업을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식 작업을 했습니다. 각이 틀린 걸 맞춰서 작업을 했습니다. 이 구멍은 원래 있는 구멍이니까 쓰면 되고, 이 구멍만 메꾸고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조립하고 시동 걸고 소리를 한번 확인합니다. 어. 예, 조용하네요. 어디 간섭 일어나는데도 없고, 예, 예, 조용하네요. 촉매가 막히면 답답해요. 요즘 촉매가 워낙 비싸고 특히 이런 류의 차들은 아예 못 구해요, 부속 자체를. 그래도 이렇게 해낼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예, 다 됐습니다.